안녕하세요, 여러분. 잉스 북클럽의 쭈쌤입니다. 챕터 일에선 멀티가 샤일로를 만나고 어떻게 도와주려 했는지, 그리고 멀티의 부모님이 그 상황에 어떻게 반응했는지 살펴보았어요. 멀티의 고민과 갈등이 잘 드러난 챕터였죠. 오늘은 챕터 이에서 멀티가 샤일로와의 관계를 어떻게 계속해 나가는지, 그리고 새로운 도전들과 마주치는 모습을 함께 볼 거예요. 마르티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중요한 변화가 일어날지 무척 궁금합니다. 자, 그럼 챕터 투 시작해 볼게요. 챕터 일에서 이웃 동네 젓 아저씨에 대해 멀티가 좋은 감정을 갖고 있지 않고 있다는 힌트가 있었죠. 챕터 이에서는 멀티가 저드를 좋아하지 않는 이유를 무려 네 가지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중 첫 번째 이유가 corner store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를 합니다. Mister Wallace, he's so flustered, he just digs in his money drawer and gives Judd change for a twenty. And afterward, I thought, what did Andrew Jackson have to do with it? Judd's so fast talking, he can get away with anything. Don't know anybody who likes him much, but around here, folks keep to their own business, like Dad says. In Tyler County, that's important. Way it's always been anyhow. 이 장면에는 corner store에서 저드 아저씨가 물건을 사고 돈을 지불하는 상황이에요. 저드 아저씨는 원래 십 달러짜리 지폐를 냈는데 이십 달러를 냈다고 주장하면서 미스터 월리스에게 더 많은 거스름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미스터 월리스는 저드의 빠르고 교묘한 말에 속아서 혼란스러워하죠. 어, 당황해서 제대로 확인도 하지 않고 저드에게 이십 달러 지폐를 냈다는 말을 믿고 거스름돈을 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저드가 말이 빠르고 사람들을 속이는데 능숙해서 거의 뭐든지 빠져나갈 수 있다는 점이죠. 사람들이 저드를 좋아하지 않지만 멀티 아빠가 "Around here, folks keep to their own business" 라고 하셨네요. Keep to라는 표현은요, 뭐뭐에 충실하다 또는 자기의 일에 집중하다라는 의미예요. 같은 표현으로 stick to or stay focused on 이라는 표현도 쓸 수 있어요. 이 동네 사람은 자기 일만 신경 쓰기 때문에 굳이 남의 일에 개입하지 않으려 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특히 멀티가 살고 있는 타일러 카운티에서는 항상 이런 식이었다는 거죠.
다음 장면 갈게요. Um, we're in Shiloh now. Dad's crossing the bridge by the old abandoned grist mill, turning at the boarded up school, and for the first time, I can feel Shiloh's body begin to shake. He's trembling all over. I swallow, try to say something to my dad, and have to swallow again. How do you go about reporting someone who don't take, take care of his dog right? I ask finally. Who you fixing to report, Marty? 여기서는 마티와 아빠가 샤일로를 처음 만났던 샤일로라는 장소에 도착한 장면이에요. 마티는 아버지와 함께 버려진 방앗간과 boarded up school을 지나가고 있어요. Boarded up school이라는 표현은요, 창문이나 출입구가 판자로 막혀 있는 더 이상 사용되지 않는 학교를 말해요. 보통 이런 학교는 폐쇄되어 있거나 오래 방치된 상태라서 유리창이 깨져 있거나 출입이 불가능하게 판자로 덧대어 막아 놓은 경우를 의미를 하죠. 이렇게 마티는 아버지와 함께 버려진 방앗간과 폐쇄된 학교를 지나가고 있고 불쌍한 샤일로가 두려워 떨기 시작합니다. 마티는 샤일로가 두려워하는 걸 느끼며 아버지에게 잘못된 방식으로 개를 돌보는 사람을 신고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묻고 있어요. 그러자 아버지가 Who you fixing to report, Marty? 라고 물어보죠. Fixing to는요, chapter 원에서도 나왔죠. 미국 남부와 중서부 지역에서 서, 어, 자주 사용하는 표현으로 무엇을 하려고 하다라는 뜻이에요. 같은 표현으로는 be about to 또는 be planning to와 같은 표현이 있습니다. 즉, 어떤 행동을 곧 하려는 계획이 있거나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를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인데요. 이 문장은 멀티가 신고하려는 사람이 누군지 아빠가 물어보는 문장이었습니다. 자, 다음 갑니다. Uh, what if it was child? I asked him, getting too smart for my own good. If some kid was shaking like this dog is shaking, you wouldn't feel no pull for keeping an eye on him? 자, 이 장면은요, 마티가 아빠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장면이죠. What if it was a child? 만약 멍멍이가 아니라 아이였다면 어떠셨을 거예요? 라고 묻고 있어요. 여기서 마티는 개를 아이와 비교하면서 아버지가 개를 돌보지 않으려는 것에 대해 도덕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getting too smart for my own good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표현은요, 자신의 지능이나 재치가 오히려 문제를 일으킬 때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Getting too smart. 너무 똑똑해지거나 지식이 많아지는 걸 의미하고요. For my own good. 좋은 걸 넘어서 오히려 해가 되는 상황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따라서 getting too smart for my own good. 마티가 자기 자신에게 약간 불리할 수도 있는 너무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다는 뜻이죠. 보통 유머스럽게 사용되거나 자신이 한 행동이 문제를 일으켰을 때 스스로를 비꼬 와서 얘기하는 어, 의미로도 사용이 됩니다. 자, 다음 가죠. Uh, Judd comes out on the little porch. He's built at the side of his trailer, and they stand there and talk a while. Up here in the hills, you hardly ever get down to business right off. First, you say your howdies, and then you talk about anything else but what you come for. And finally, when the mosquitoes start to bite, you say what's on your mind. But you always edge into it, not to offend. 어, 저드 아저씨는 자신의 트레일러 옆에 지어놓은 작은 현관으로 나와서 아버지와 잠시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이 문장에서 he's built at the side of his trailer 잠깐 살펴볼게요. He's built는요, 그가 세워져 있다라는 수동태의 뜻이죠. 어, 누군가가 특정 위치에 있는 건물이나 구조물 또는 어, 어떤 인물이 어떤 어, 구조물 옆에 세워져 있다는 상황을 설명할 때 사용이 돼요. At the side of his trailer, 그의 트레일러 옆에. 따라서 he's built at the side of his trailer. 이 뜻은 어, 이 Judd 아저씨가 그의 트레일러 옆에 세워져 있다라는 뜻입니다. 즉, 어, 트레일러 옆에 지어놓은 작은 현관으로 나와서 아버지와 잠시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 문장에서 중요한 건 그 다음 문장이에요. Up here in the hills, you hardly ever get down to business right off. 이건 이 지역 사람들의 소통 방식을 설명하고 있어요. Get down to business right off. 본론으로 들어가다라는 뜻이고요. 즉, up here in the hills, you hardly ever get down to business right off 는요. 이 지역 사람들이 즉시 본론으로 들어가는 일이 거의 없다라는 뜻입니다.
First, you say your howdies. Howdy는 어, 안녕 또는 안녕하세요라는 인사말이에요. 자, 이렇게 먼저 인사말을 나누고 난 다음에 and then you talk about anything else. 어, 목적과는 상관없이 다른 이야기를 하고요. But what you come for. And finally, when the mosquitoes start to bite, you say what's on your mind. 결국 모기들이 물기 시작할 때쯤이 되어서야 본론을 이야기한다라는 뜻입니다. 즉, 대화는, 이 지역 사람들의 대화는 먼저 인사와 잡담으로 시작하고 본론은 나중에 이야기한다는 것이 일반적이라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보니까 but you always edge into it not to offend. Edge into, 천천히 나아가다, 천천히 움직여가다 라는 뜻이 있는 표현인데요. 결국 항상 조심스럽게 접근해서 불쾌감을 주지 않도록 한다라는 의미가 but you always edge into it not to offend의 의미였습니다. 이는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게 하려는 이 지역 문화적 배려라는 것도 알 수 있는 장면이었네요. 자, 오늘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I can hear little bits and pieces floating out over the yard. The rain, the truck, the tomatoes, the price of gasoline. And all the while, Shiloh lays low in my lap, tail between his legs, shaking like a window blind in a breeze. I can hear little bits and pieces floating out over the yards. Little bits and pieces, 조그만 조각들이죠. 작은 부분들. Floating, floating out over the yard. 마당 위를 떠다닌다. 즉 이거는요, 마당에서 아빠와 젓 아저씨의 어, 대화의 일부가 들려온다라는 걸 의미하는데요. 어, 구체적으로는 무슨 대화를 하는지 알 수 없지만 어, 대강 들려오는 이야기들이 비 오는 날, 트럭, 토마토, 그리고 휘발유 가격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다라는 걸 지금 어, 멀티 입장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이 멀티는 두려움에 떨고 있는 샤일로를 느끼게 되죠. Shiloh lays low in my lap. 내 무릎 위에서 몸을 낮춰서 tail between his legs. 꼬리를 다리의 사이에 껴놓고 shaking like a window blind in a breeze. 바람에 흔들리는 창문 블라인드처럼 떨고 있는 샤일로를 어, 묘사하고 있어요. 이 장면은 샤일로의 불안과 두려움을 잘 보여주고 동시에 주인공 멀티가 느끼는 긴장감과 안타까움도 전달되고 있는 장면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챕터 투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챕터에서는 멀티가 샤일로의 운명을 결정짓기 위해 어떤 어려운 선택을 하게 됐는지, 그 과정에서 어떤 긴장감 넘치는 순간들이 있었는지 볼 수 있었어요. 다음 챕터 쓰리에서는 어떤 여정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Okay guys, I'm gonna see you guys next video. Bye bye!